노부모 투석 전 이것만은 꼭 보세요. 생존보다 중요한 세 가지. 요즘 부모님 건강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특히 신장이 안 좋아져서 갑자기 투석하자고 하면 우리 가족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잘 모르겠지만 그냥 하라고 하니까 시작한 치료. 근데 그 뒤로 아버지는 더 약해졌고 어머니는 더 힘들어졌어요. 이 영상은 바로 그런 상황에 놓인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시청각장애인분들을 위해 문자 크기랑 소리 크기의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신장투석 실태와 충격 통계. 칠십 세 넘은 노인 투석 환자 수 십 년 사이에 이 배 넘게 늘었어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들이 주원인이고요. 지금 우리나라 투석 환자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이에요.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고령사회가 만든 만성질환의 폭탄이라고 봐야 해요. 그리고 한 명당 연간 투석 비용은 평균 사천만 원 이상 들어가요. 이건 환자 개인뿐 아니라 가족과 사회 전체의 부담이 커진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투석한다고 다 좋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투석 시작하고 삶의 질이 더 나빠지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투석 시작 전에 체중이 일에서 삼 킬로그램 이상 빠지는 경우도 많고, 그 변화는 모두 몸 안수분과 근육 손실이에요. 투석이 바꾸는 노인의 일상. 투석은 일주일에 이에서 세 번 병원에 가서 사 시간씩 치료받는 과정이에요. 그 시간 외에는 거의 회복하느라 누워있고 피곤해서 식사도 어렵고 체력은 계속 떨어지고요. 근육량 줄고 손발 저리고 혈압도 자주 떨어져서 일어나기도 힘들어져요. 자신감 떨어지고 스스로 무력하다는 감정이 점점 쌓이죠. 혼자 화장실 가기도 힘들어지고 주변 도움 없으면 생활이 불가능해져요. 그리고 마음까지 무너집니다. 우울감, 불안, 무기력. 이럴 거면 왜 사나 이런 말도 실제로 환자들 입에서 나와요. 가족 입장에선 너무 마음 아프죠. 내가 이런 결정을 해서 부모님이 더 고생하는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이 드니까요. 심지어 치료 시작 후 육 개월 안에 입원하는 경우도 많아요. 실제 가족 사례 세 가지. 첫 번째 사례. 칠십팔 세 아버지 투석 전까진 스스로 밥도 드시고 걸어 다니셨어요. 근데 투석 시작하고부터 체력이 확 떨어졌고 병원 다녀오면 하루 종일 누워만 계셨어요. 결국 거동이 안 돼서 요양병원으로 가게 됐고 가족들도 지치기 시작했죠. 두 번째 사례. 팔십이 세 어머니 병원에서 투석 권유받았지만 가족들이 여러 병원 의견 듣고 보존적 치료를 선택했어요.
약으로 증상 조절하면서 일상은 유지하셨고 가족과 대화도 꾸준히 하며 여생을 평온하게 보내셨어요. 투석 없이도 의미 있는 삶을 유지하신 거죠. 세 번째 사례. 칠십사 세 할머니 무조건 투석이 살 길이라고 믿고 바로 시작했어요. 근데 한 달 만에 욕창 생기고 폐렴까지 겹쳤어요. 중환자실에서 의식 없이 지내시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때 가족이 말했어요. 처음부터 선택지가 있었다는 걸 알았더라면 결과는 달랐을지도 몰라요. 가족이 꼭 알아야 할 생존 전략 세 가지. 첫 번째, 생존보다 삶의 질을 먼저 생각하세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는지가 훨씬 중요해요. 움직일 수 있는지, 식사 가능한지, 대화 가능한지. 이게 우리 가족이 진짜 고려해야 할 기준이에요. 두 번째, 무조건 투석이 답은 아닙니다. 보존적 치료, 즉 투석을 하지 않고 약과 식이요법으로 증상을 조절하면서 삶을 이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특히 팔십 세 이상 고령자나 다른 질환이 많은 분들은 이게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어요. 의료진도 점점 이 방법을 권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어요. 세 번째, 의사 말만 듣지 말고 다학제 회의를 요청하세요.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영양사까지 함께 참여해서 가족에게 맞는 치료 방향을 결정할 수 있어요. 그냥 하세요가 아니라 왜 해야 하는지, 어떤 방향이 좋은지를 같이 논의하는 게 핵심이에요. 환자도 가족도 의료진도 한 팀이 되는 거죠. 의료진에게 꼭 물어봐야 할 다섯 가지 질문. 지금 투석을 시작하면 회복 가능성은 얼마나 되나요? 투석 외에 다른 선택지는 없나요? 투석 후 삶의 질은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치료를 하지 않으면 어떤 경과가 예상되나요? 경제적으로 얼마나 부담이 될까요? 이 다섯 가지 질문만 해도 치료 방향이 훨씬 명확해지고 후회도 줄일 수 있어요. 보존적 치료 비에스 투석 치료 비교. 투석은 생명을 조금 더 연장할 수 있는 치료지만 그만큼 큰 에너지와 비용이 필요해요. 보존적 치료는 생명을 연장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편안하고 인간다운 삶을 유지하는 게 목적이에요. 어느 쪽이 맞다고 단정할 순 없어요. 가족의 상황, 환자의 나이, 질환 상태, 삶의 목표를 함께 고려해서 결정해야 해요. 어떤 분들은 투석 시작 후 이에서 세 번 입원하면서 몸 상태가 더 나빠지기도 해요. 가족의 마음, 후회 없는 선택. 우리는 누구보다 가족을 사랑하니까 고민하는 거잖아요. 어떤 결정을 하든 그게 정답이에요. 단 충분히 알고 고민한 끝에 내린 결정이라면요. 의사 한 명의 말보다 가족 모두가 함께한 결정이 더 큰 의미를 만들어요. 우리는 사랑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고 이 고민 자체가 이미 사랑의 시작이에요. 투석은 단순한 치료가 아니에요. 그 사람의 일상 정서, 가족 관계까지 완전히 바꾸는 중대한 선택이에요. 그래서 더 신중하게, 더 정확하게, 더 따뜻하게 접근해야 해요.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한 것들. 삶의 질 보존적 치료 다학제 회의 질문 리스트. 이 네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혹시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선택의 길잡이가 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한 분이라도 후회 없는 결정을 하게 만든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투석 후 몰라서 더 힘들었던 것들. 그렇게 투석을 시작했어요. 가족 모두가 용기를 냈고 부모님도 받아들이셨어요. 근데 막상 시작하고 나니까 우리가 몰랐던 현실이 너무 많았어요. 아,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준비라도 했을 텐데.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투석 시작 후 첫 한 개월의 현실. 투석 시작하면 바로 몸이 나아질 거라 생각하죠. 근데 실제로는 오히려 피로감이 훨씬 심해져요. 혈압 떨어지고 어지럽고 구역질 나고 하루 종일 누워있게 되고요. 특히 투석 후 첫 일주일은 컨디션이 급격하게 흔들려요. 수분 조절에 실패하면 손발이 붓거나 몸살처럼 아프고 입맛 떨어져서 체중도 일에서 삼 킬로그램 금방 빠져요. 가족들이 당황하는 시점이 바로 여기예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상태가 더 안 좋은데? 근데 알고 보면 다 겪는 과정이에요. 문제는 이걸 아무도 미리 설명 안 해줬다는 거예요. 환자에게 생기는 신체 변화. 투석을 시작하면 몸 안에 노폐물을 기계가 대신 걸러줘요. 근데 그러다 보니 혈액 구성도 급격히 바뀌어요. 가장 흔한 증상이 근육량 감소하고 손발 저리고 다리에 쥐나고 피부가 간지럽고 두통이 생기는 거예요. 이때 필요한 건 정확한 대처예요. 무작정 쉬게만 하면 더 약해지고요. 의사나 간호사에게 증상을 바로 알려서 대응해야 해요. 가족에게 생기는 심리 변화. 투석 받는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도 진짜 지칩니다. 가족들 사이에서 눈치 보이고 감정 갈등이 생겨요. 간병을 도맡는 사람에게 책임이 몰리고요. 너는 왜 병원은 같이 안 가? 나만 도와주잖아. 이런 말들이 가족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꼭 필요한 게 역할 분담이에요. 돌봄은 혼자 감당하면 안 되고 미리 일정 정하고 돌아가면서 해줘야 오래 버틸 수 있어요. 투석 후 꼭 준비해야 할 세 가지. 첫 번째 준비는 정기 스케줄 관리예요.
투석은 주 이에서 세 번 정해진 시간에 하게 돼요. 그 시간 외에는 회복 시간도 있어야 하니까 외출이나 약속을 무리하게 잡으면 안 돼요. 병원 이동 시간 포함해서 하루 일과를 새로 짜야 해요. 두 번째 준비는 영양관리예요. 투석 환자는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지만 나트륨, 칼륨, 인 제한도 필요해서 식단이 정말 복잡해요. 이건 가족 혼자 고민하지 말고 병원 영양사 상담 꼭 받아보세요. 잘못된 식사로 몸 망가지는 경우 진짜 많아요. 세 번째 준비는 간병인 또는 외부 도움 고려예요. 가족만으로는 한계가 분명히 와요. 지치기 전에 간병 서비스를 어떻게 활용할지 사회복지사와 상담 받아놓으면 훨씬 편해져요. 처음부터 잘하는 가족 없어요. 처음엔 우왕좌왕하고 짜증도 나고 후회도 하죠. 근데 계속 시도하면서 배우고 그게 진짜 가족의 모습이에요. 완벽할 필요 없어요. 서툴러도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투석은 치료지만 동시에 삶의 재설계예요. 환자뿐 아니라 가족 모두가 다시 일정을 짜고 생활을 바꾸고 몸과 마음 모두를 준비해야 해요. 그리고 그 준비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가족과 병원과 지역사회가 함께 해야 가능한 일이에요. 다음 편에서는 투석 환자의 식사 완벽 가이드와 진짜 피해야 할 음식들, 실제로 병원에서도 잘 안 알려주는 영양관리 꿀팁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았어도 덜 아팠을 텐데 싶은 정보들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꼭 다음 영상도 함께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투석 환자 식단 이렇게만 하세요. 가족이 꼭 알아야 할 영양관리 현실. 스케줄도 조정했고 간병도 준비됐어요. 이제 다음 문제는 식사예요. 솔직히 여기서 진짜 많이들 힘들어하세요. 뭐는 먹으라 하고 뭐는 먹지 말라 하고. 인터넷은 정보가 너무 많고 병원은 구체적으로 안 알려주고. 그래서 오늘은 딱 정리해드립니다. 투석 환자 식단 이렇게만 하세요. 왜 투석 환자에겐 식단이 중요할까? 투석은 피를 걸러주는 거잖아요. 근데 음식으로 계속 노폐물이 쌓이면 기계가 아무리 돌려도 한계가 있어요. 결국 음식 조절이 곧 치료의 절반이에요. 특히 단백질, 나트륨, 칼륨, 인수분. 이 다섯 가지가 핵심이에요. 하나라도 과하면 몸에 쌓이고 쌓이면 부작용 옵니다. 실제로 식단 관리 실패해서 재입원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 투석 환자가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첫 번째, 소금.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 오르고 몸에 수분이 남아서 부종 생기고 호흡 곤란까지 와요. 가급적 싱겁게 먹는 걸 넘어서 조리 전간 안 하고 식탁에서도 소금은 없애야 돼요. 두 번째, 칼륨 많은 음식.
바나나, 토마토, 감자, 시금치, 고구마. 이런 음식은 칼륨 폭탄이에요. 칼륨 수치 높아지면 심장 멈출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인. 인 함량 높은 가공식품 많아요. 햄, 소시지, 치즈, 인스턴트. 그냥 간편하게 먹으려다 신장 더 망가질 수 있어요. 네 번째, 물. 목마르다고 계속 마시면 몸에 수분이 고이고 그 수분이 폐에 차거나 혈압이 흔들려요. 하루 섭취량은 의사랑 상담해서 정확히 정해야 돼요. 다섯 번째, 과일 주스, 한약 보양식. 몸에 좋다는 이미지 있지만 당분, 칼륨, 인까지 높아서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어요. 반드시 챙겨야 할 식사 원칙 네 가지. 첫 번째, 단백질 섭취는 꼭 필요해요. 투석으로 단백질이 빠져나가니까 매일 보충해줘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고단백 저염으로 먹는 거예요. 삶은 계란, 닭가슴살, 흰살 생선이 기본이에요. 두 번째, 조리법. 튀김보다 찜, 구이, 삶기. 그리고 야채는 데쳐서 칼륨을 빼고 국물은 버려야 해요. 세 번째, 식사량은 체중 기준으로 조절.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일 그램 이상 먹어야 하는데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면 육십 지 단백질 섭취가 필요해요. 이건 영양사랑 상담하면서 계산해 두는 게 제일 정확해요. 네 번째, 무조건 혼자 고민하지 말기. 식단 검색해서 따라하는 것보다 병원에서 영양상담 신청해서 내 가족에게 맞는 계획을 짜는 게 가장 좋아요. 가족이 겪는 식사 갈등. 가족은 잘 해주려고 했는데 환자는 먹기 싫어하고 입맛 없어하고 다시 해줬더니 이번엔 너무 싱겁다고 하고 결국 서로 짜증만 나고. 그래서 이건 음식의 문제가 아니라 소통과 기준의 문제예요. 맛보다 중요한 건 안정감이에요. 가족 모두가 같은 기준으로 식단을 공유하고 그걸 반복해서 익숙해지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식사도 결국 사랑입니다. 매 끼니를 준비하는 건 몸을 살리는 일이면서 동시에 마음을 전하는 일이기도 해요. 내가 만든 이 한 끼가 부모님 몸을 지켜준다는 생각. 그게 계속 식단을 유지하게 만드는 힘이에요. 결국 식사는 사랑의 표현이에요. 투석 환자 식단의 핵심은 소금 줄이고 칼륨 인 조심하고 단백질은 챙기고 국물은 피하고 생야채는 데치고 가공식품 줄이고 물 조절하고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말고 병원 영양사랑 같이 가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투석 환자와 가족이 꼭 알아야 할 심리 변화와 멘탈 케어 방법. 환자는 물론이고 가족도 진짜 지쳐요. 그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을지 실제 사례와 심리치료 방법까지 정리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 좋았다면 다음 편도 꼭 같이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과 경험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투석 환자 가족이 무너지는 진짜 이유. 감정 관리 이렇게 하세요. 식사도 결국 사랑이라고 말했죠. 근데 그 사랑조차도 감정이 흔들리면 지치고 무너져요. 나는 이렇게까지 하는데 왜 몰라주지? 내가 뭘 잘못했지? 가족도 환자도 점점 예민해지고 마음이 멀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투석이라는 현실 안에서 무너지지 않으려면 감정 관리가 먼저예요. 투석이 만드는 감정 변화. 환자는 처음엔 죄책감을 느껴요. 내가 가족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투석하러 병원 갈 때마다 기운 없고 스스로 초라하다고 느껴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무력감으로 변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고 모든 걸 의지해야 하니까. 자존감이 무너지고 우울감이 쌓이는 거예요. 가족은 처음엔 책임감으로 시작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피로가 쌓이고 짜증이 생겨요. 그걸 말로 못하니까 감정이 안에 고이고 결국엔 사소한 일로 폭발하게 돼요. 가장 많이 벌어지는 감정 충돌 세 가지. 첫 번째, 왜 본인이 투석한다고 다 힘든 것처럼 행동해? 가족 입장에선 나도 힘든데 너무 예민하게 굴면 서운하죠. 근데 환자는 진짜 힘든 거예요. 몸이 아프면 감정도 따라 아파져요. 두 번째, 나만 도와주고 있어. 왜 아무도 안 도와줘? 간병이 특정 가족 한 명에게 집중될 때 자주 나오는 말이에요. 이건 역할 분담을 안 해놔서 생기는 문제예요. 세 번째, 내가 아프다는데 왜 내 맘은 안 물어봐? 환자는 몸보다 마음이 힘들어요. 근데 가족은 치료랑 식단 챙기느라 감정까지는 신경 못 써요. 결국 서로가 서로를 오해하게 되는 거예요. 감정이 무너지지 않게 하는 대처법 네 가지. 첫 번째, 간병과 감정은 분리해서 보기. 내가 도와주는 건 사랑이고 상대가 짜증낼 수 있는 건 감정의 흔들림이에요. 그걸 내 탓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아야 해요. 두 번째, 지쳤다는 말은 먼저 꺼내는 사람이 이깁니다. 가족끼리는 괜찮아 말고 나 오늘 조금 힘들어. 나도 좀 쉬고 싶어 이런 말로 시작해야 감정이 쌓이지 않아요. 세 번째, 감정은 기록하면 풀립니다. 환자든 가족이든 하루에 세 줄이라도 오늘 힘들었던 일, 오늘 고마웠던 일, 그걸 써보는 습관이 진짜 도움이 돼요. 말 못한 마음을 종이에라도 써야 내 감정이 정리돼요. 네 번째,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서로에게 말해주기.
오늘도 잘 버텼어, 고마워. 이 한마디가 서로를 다시 붙잡아줍니다. 왜 우리만 이렇게 힘들까? 다른 집은 잘 지내는 것 같은데 우리 집만 이래. 이런 생각 많이 들죠. 근데 진짜 대부분의 투석 환자 가족은 똑같이 힘들어해요. 단지 그걸 겉으로 말하지 않을 뿐이에요. 비교하지 마세요. 우리는 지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그거면 충분해요. 투석 치료는 몸만 바꾸는 게 아니에요. 마음도 같이 흔들어요. 그래서 치료와 함께 감정도 함께 관리해야 가족도 환자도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어요. 서로 말해주고 들어주고 이해해주는 게 그 어떤 약보다 중요한 치료가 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환자가 직접 말하는 투석 일상, 삶의 질을 지키는 현실 루틴, 진짜 환자들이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그 안에서 어떤 루틴이 도움이 되고 어떤 게 힘든지, 현실적인 일상 루틴과 관리 노하우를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 도움이 됐다면 다음 편도 꼭 이어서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감정 경험도 나눠주시면 정말 많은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